안녕하세요. NewsKos 김엔조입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속에서 핵심 이슈를 쉽게 이해하고 함께 미래를 준비하는 채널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볼게요. FDA가 발표한 동물실험 규제 완화, 이게 신약 개발 판도를 어떻게 바꿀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FDA가 공식 발표한 내용을 함께 볼까요? FDA commissioner 마틴 A. 마카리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제약회사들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는 인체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추가 동물 실험을 해왔습니다. 이번 조치는 신약 평가의 패러다임 전환을 의미합니다. AI 기반 모델링, 인간 장기 모델 실험, 그리고 실제 인간 데이터 활용을 통해 더 빠르고 더 안전한 치료법을 더 저렴하게 환자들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동물 사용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건 공공보건과 윤리 모두에게 윈윈입니다. 굉장히 강한 메시지죠? 이 말 한마디로 핵심이 정리됩니다. 신약 개발 시장의 룰이 바뀐다. 이제 동물 대신 인간 조직 기반 시험이 신약 승인 과정의 메인스트림이 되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왜 이 변화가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단순히 실험 방식이 바뀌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첫째, 신약 개발 시간이 확 줄어듭니다. 예전에는 후보 물질 검증하는 데만 수년이 걸렸는데 앞으로는 몇 개월 안에 결과를 뽑아낼 수 있는 시대가 오는 거죠. 둘째, 연구 개발비가 확 줄어듭니다. 동물 실험 유지비용, 인건비, 장비비 다 줄어드니까 당연히 최종 약값도 낮아질 수 있겠죠? 셋째, AI 기반 바이오테크 산업이 폭발적으로 커질 겁니다. 초기 후보 물질 발굴부터 임상 설계까지 AI와 인간 조직 모델이 핵심이 되니까요. 마지막으로 바이오 기업들의 가치 평가 기준이 바뀝니다. 그동안은 좋은 신약 파이프라인만 있으면 됐지만 이제는 얼마나 빠르고 효율적으로 인간 기반 시험을 할 수 있느냐가 기업 가치를 가르는 시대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잠깐 간단하게 이 변화로 주목받는 두 가지 기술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AI 기반 신약 발굴입니다. AI는 방대한 생명과학 데이터를 분석해서 신약 후보 물질을 기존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몇 년 걸리던 과정을 몇 개월로 줄일 수 있는 거죠. 이제 AI로 찾은 후보 물질을 더 빠르게 임상 단계로 넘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오가노이드 기술입니다. 오가노이드는 세포로 만든 초소형 모형 장기인데요. 실제 인간 장기처럼 작동하기 때문에 약물의 효과와 부작용을 훨씬 정밀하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제 동물 대신 사람에 더 가까운 모델로 테스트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럼 이제 FDA 정책 변화 흐름에 주목할 만한 한국 바이오 기업 세 곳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입니다. 이 기업은 사람 장기 조직을 모사한 오가노이드 플랫폼을 기반으로 신약 후보를 개발하고 있어요. 특히 크론병 치료제를 중심으로 임상 1상에 진입했는데요. FDA가 오가노이드 기반 검증을 공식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건 이 기술이 글로벌 신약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넥스트엠바이오입니다. 이 회사는 아시아 최대 규모 오가노이드 라이브러리를 구축했는데요. 단순 연구용이 아니라 췌장암 환자 대상 약물 반응 테스트에 실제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인간 중심 대체 시험법이 실질적인 의료 현장에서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세 번째는 TNR 바이오팹입니다. 3D 바이오 프린팅 기술을 활용해 피부, 간 같은 인체 조직을 인공적으로 재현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FDA가 인간 조직 기반 시험을 강조하는 현재 상황과 딱 맞물리는 강점을 가진 기업입니다. 게다가 이미 코스닥에 상장돼 있어 시장 검증도 어느 정도 마친 상태입니다. 앞서 살펴본 기업들의 공통점은 FDA 규제 변화에 따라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입니다. 특히 인간 조직 기반 플랫폼과 AI 바이오 융합 분야에 실제 사업화 경험이 있는 점이 큰 강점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투자자들은 실제로 어디로 움직이고 있을까요? FDA 규제 변화 이후 바이오 테마 ETF로 자금이 조금씩 들어오는 흐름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타이거 KRX 바이오 K뉴딜 ETF, 코덱스 바이오 ETF 같은 종목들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특히 이들 ETF는 성장 테마를 선호하는 투자자들이 움직일 때 흐름을 먼저 보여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30일 동안 바이오 섹터도 초반에는 조정 흐름을 보였습니다. FDA 동물실험 규제 완화 발표 이후에도 아직 본격적인 반등은 나타나지 않았지만 시장에서는 바이오 테마에 대한 관심이 다시 살아나는 조짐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격 움직임을 넘어서 시장 심리가 바이오 혁신 테마 쪽으로 서서히 움직이고 있다는 초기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FDA 규제 완화는 단기 이벤트가 아닙니다. 바이오 산업 전체의 개발 방식, 비용 구조, 기술 플랫폼을 바꾸는 장기적인 변화의 시작입니다. 앞으로 주목해야 할 키워드는 오가노이드, AI 기반 신약 개발, 3D 바이오 프린팅입니다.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만 집중하는 대신 기술력과 사업화 가능성을 가진 기업들을 긴 호흡으로 관찰하는 것, 그게 이 변화를 기회로 만드는 방법이 될 겁니다. 뉴스코스는 언제나 글로벌 이슈와 코스피의 연결고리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콘텐츠는 투자 전문가의 조언이 아닌 글로벌 뉴스 흐름과 한국 주식시장 코스피의 연결을 함께 공부하고 분석하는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영상 속 종목 언급은 추천이 아닌 예시일 뿐이며 투자 판단과 그에 따른 모든 책임은 여러분의 충분한 조사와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뉴스코스는 여러분이 뉴스 흐름을 이해하고 더 똑똑한 투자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돕는 콘텐츠 파트너가 되고자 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컨텐츠 발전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뉴스코스 김엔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